할렐루야. 치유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매일 유튜브 동상을 시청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은 매일 밤 아홉 시, 매일 밤 아홉 시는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 소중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모든 지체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혹시 내가 걸리면 또 어떡할까? 나로 인해서 또 누군가가 또 걸려서 직장이나 가정에 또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 어떡할까? 늘 노심초사하면서 얼마나 마음 조이며 지내왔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기도 시간이 되면은 한 마음을 가지고 어느 곳에 있든 이렇게 기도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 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의 그 사랑의 수고로 우리 환우들이 힘을 얻고 또 잘 치유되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새해도 여러분들이 그 사랑의 소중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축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힘이 되고 축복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주 안에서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해는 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의 삶이 풍성해지고 여러분들의 그 사랑의 귀한 손길을 통해 또 누군가 힘을 얻고 회복되는 해가 되기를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삼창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보좌 우편에 계신 우리 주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사랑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께서 우리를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위로하시고 힘을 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한 해를 마음 졸며 걸어왔습니다. 혹이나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하나님 피해를 입지 아니할까 하나님 마음 조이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주의 사랑의 손길이 보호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함께 우리 하나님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멘.
모두들 주님의 사랑으로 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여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 그로 인해서 우리 연약한 지체들이 힘을 얻고 또한 치유되고 회복되어 함께 주님을 높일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람 지체들의 삶의 지경터를 주님이 두성도로 축복하시며 저들의 삶을 우리 주님이 귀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이 주님의 영광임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땀 흘려 수고한 것 수고 천배 만배 귀한 것으로 축복하시되 복음의 귀한 통로요 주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아들 딸들을 주의 장중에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저들의 입술이 점심으로 주의 사랑에 감사하며 송축하게 하시고 가슴에 거룩한 비전과 꿈을 품고 예수님 자랑하며 주의 성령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연약한 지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육체의 연약한 질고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아픈 부위에 손을 얹습니다. 예수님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사람 지체들이 힘을 얻고 주의 은혜로 급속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요 치료자요 나의 생명의 주권자임을 고백하며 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감과 담관의 횡격막의 대장의 남서부는 성령의 불로 태우고 넣어가지고 예수의 불로 씻음받아 깨끗하게 소멸될지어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볼로 머리부터 발까지 씻으시고 주여 보좌 생명수로 소생케 하옵소서. 달려가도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옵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아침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주여 힘있게 하옵소서. 아멘. 편도암 말기로 간암으로 고통 중인 사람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여, 사람 우리 젊은 청년이 간암으로 고통 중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길로 감싸시고 주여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간의 암세포는 성령의 불로 태우고 녹아지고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몸 밖으로 암들이 사라질지어다. 아멘, 아멘. 주여 독수리 날개 치고 올라가지 강건하게 하옵소서. 모든 암세포는 뿌리채 뽑혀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간기능가 정상이 될지어다. 백혈구 적혈수는 항상 정상을 유지할지어다. 모든 장기능가 강건할지어다. 주여 통증도 사라지고 염증도 사라지고 오 하나님 식사도 잘할지어다. 주여 평강에 평강에 잠을 주시고 잠중에 붙드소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편도암 말기로 전심으로 주를 바랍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내 평생 주님만 높이며 살겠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무릎 꿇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음 받을지어다. 평강의 잠을 주시고 일어날 때도 독수리 날개 치고 강건함을 주시고 오 하나님 감사와 찬송이 강같이 넘치게 주여 평강의 평강으로 축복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을 명해 모든 암세포는 소멸되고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몸 밖으로 암들이 사라질지어다. 아멘. 지방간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간에 있는 모든 지방 깨끗하게 소멸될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간기능가 정상이 될지어다. 주여 날마다 독수리 날개 치고 올라가지 강건하게 하시며 소생케 하옵소서. 새롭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유방암으로 편도암으로 오 하나님 식도암으로 자궁난소암으로 림프암 갑상선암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모든 암세포로 깨끗하게 씻김받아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모든 암세포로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녹아지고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완전히 사라질지어다. 주여 소생케 하옵소서.
주여 보좌의 생명수로 온몸이 소생하게 될지어다. 백혈구 적혈 강건하고 장기능도 강건할지어다. 식사할 때도 소화가 잘 될지어다. 통증도 염증도 사라질지어다. 평강의 평강의 잠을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약속의 말씀대로 사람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길 원하노라. 아멘 아멘. 강건케 하시고 치료하신 주를 송축합니다. 아멘. 영광을 받으소서. 백혈병으로 뇌출혈 뇌종양으로 편담 후두암으로 유방갑상선암으로 림프암으로 위암, 폐암, 간암, 췌장, 담관암, 횡격막암, 자궁, 대장암, 난소암, 직장암, 하나님 전립선암, 방광암 있습니다. 육종암, 고령암, 결핵암 있습니다. 희귀암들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올려드리니 주여 이 모든 암세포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나니 모든 암세포는 성령의 불로 태우고 녹아지고 예수의 불로 씻음받아 몸 밖으로 암들이 사라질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하니 모든 암세포는 성령의 불로 태우고 녹아지고 예수의 불로 씻음받아 몸 밖으로 암들이 사라질지어다. 주여 보좌의 생명수로 소생케 하옵소서. 주여 새롭게 하옵소서. 건강에 잠을 주옵소서. 식사도 잘하고 소화도 잘 될지어다. 장기능도 강건할지어다. 통증도 염증도 사라지고 부장도 사라질지어다. 전임 증상도 사라질지어다. 혈액순환이 잘되고 주여 달려가도 걸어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강하게 하소서. 깨끗게 하옵소서. 소생케 하시며 회복시키시는 우리 주님을 참 송축합니다. 아버지 주의 약속의 말씀대로 사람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길 원하노라. 아멘 아멘. 심장혈액증, 심장혈증, 판막증, 위염증, 궤양으로 우울증, 불면증, 치매로, 비염으로, 아토피 피부병으로 예수 이름으로 명임 아토피와 피부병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피가 깨끗하게 될지어다. 예수의 불로 머리부터 발까지 씻어지고 모든 나쁜 세균 바이러스는 다 소멸될지어다. 아멘 아멘. 내 혈관도 막힌 것은 뚫어져 열려지고 혈전눈도가 다 사라질지어다. 뇌 기능과 정상이 될지어다. 기억력도 살아 다시 회복될지어다. 치매 증상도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우울증 불면증도 다 떠나고 감사와 찬송이 강같이 넘치게 하옵소서. 주여 평강의 건강의 잠을 주옵소서. 오 주님 사랑합니다. 위염증 깨끗하게 사라지고 밥을 먹도 소화하고 잘 될지도 위기능과 강건할지도 심장 협심 판막증도 깨끗하게 회복될지도 모든 막힌 혈관 뚫려지고 열려질지도
아멘.
심장 결핵도 깨끗하고 신장 기능도 정상으로 회복될지도. 주여 사랑합니다. 깨끗게 하시며 소생케 하신 주를 참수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목 디스크 목 협착, 허리 디스크 허리 협착, 어깨팔 인대, 무릎 염증으로 예수님의 이름 명령 모든 뼈와 근육 신경세포 중 제자리로 돌아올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뼈와 근육 모든 신경세포 중 제자리로 돌아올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주여 모든 통증도 사라질지어다. 건강의 잠을 주옵소서. 아침 일어날 때는 독수리 날개 치고 가지 온몸이 새롭게 하소서 강건하게 하옵소서. 어, 팔도 어깨도 무릎도 허리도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아멘. 주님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새롭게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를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내려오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 사랑이 물결이 영원토록
주님 사랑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날마다 강건케 하시고 날마다 주의 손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 영혼에 머무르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